우리가 연습 게임 할 때, 우리 연습할 때, 스크림 할 때 보혜가 똥 마려운데 참고 하다가 오더도 제대로 못하고 게임을 제대로 못한 판이 한 번 있었었어. 와디드가 너 이렇게 하면은 민폐라고 딱 얘기하고 딱 갔다 와서 게임 제대로 해야지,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 네 팀한테 민폐라고 하면서 되게 혼낸 적이 한 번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보혜가 알겠다고 했었는데 보혜의 머릿속에는 그게 이제 들어있었던 거지? 나 진짜 똥 마려워서 그런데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 하면서 헤드셋을 벗는 거야. 퍼지 좀 퍼지 좀 하면서 갑자기 짜증이 확 나가지고 지수는 뭔 소리 안 줘! 지금 어떻게 화장실이야, 절대 안 돼, 안 돼! 빨리 앉아! 막 이래가지고 이제 어 그래서 보혜 다시 와서 앉아가지고 다시 헤드셋 끼고 <laughs> 하다가 그거 못 맞고 졌지. 끝나자마자 보혜 바로 뛰어나가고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? 우리 쪽 심판분은 보혜가 너무 마려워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우리는 그냥 바로 보내줬거든? 근데 상대팀 얘기 이제 회식할 때 들어보니까 얌얌님이랑 빅헤드도 똥 개마려웠대. 그래가지고 화장실 갈라 그러는데 그쪽에서 끝난 거 티내면은 좀 그렇다고 자제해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헤드셋 다시 끼고 이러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보혜가 존나 뛰어가는 게 보이더래. 저쪽 가는데요? 그래서 같이 나가가지고 그냥 어 화장실에서 만나가지고 막 어 그랬다고 하더라고. 장비 챙기는 세러머니 꼭 했어야 했냐고요? 장비 챙기는 세러머니 하려고 일부러 안 가져가도 됐는데 그 키보드랑 마우스 가져갔던 겁니다. 세러머니 한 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비 챙기려고 이렇게 챙기는데 그 이게 선이 그 케이블 타이로 묶여 있어서 이게 안 돼.
티에스엠입니다.
이건 미리 한 거, 이건 미리 한 거. 빨리 선북고 오더해, 빨리 빨리.
진영 완전 붕괴시켰고요. 언제 와. 싸워야 되는지 깔끔하게 오더 내리고 물고 늘어져서 싸움 이어, 이어나가니까.
<laughs> 근데 키보드가 안 돼. 키보드가 안 돼. 딱 하고서 이제 어, 회식을 하러 가야 돼요. 회식설을 얘기하려고 지금 여태까지 얘기한 건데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이제 회식을 했는데 회식은 솔직히 말하면 드릴 말씀 그렇게 많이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은. 솔직히 내가 왜 이 얘기를 좀 많이 못하냐면은 이걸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나, 이거는 얘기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진짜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한에서 썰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썰을 뭐 이렇게 많이 없을 거고. 나, 나 진짜 억울한 게 뭔 줄 알아? 남들한테 뭔가 피해가 가거나 좀 이렇게 뭐 되는 거? 이런 거는 미리 양해를 구해. 방송에서 우리 그 뭐 예를 들어서 회식 때 이런 거 이런 거 있었던 거 이런 거 얘기해도 돼? 이렇게 물어보고 아이 그런 거 괜찮다 아니면은 얘기를 안 해. 나는 원래 어디 만나고 뜨뜨 만났을 때도 썰 푼 건데 뜨뜨 밥 먹으면서 둘이 오킹 저 그 진짜 이거는 오킹님이 믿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저 진짜 비번 안 썼습니다. 아 알아. 아유 그게 어떻게 됐던 거야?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잠깐만 그 이거 방송에서 얘기하시면 안 돼요? 막 이러다가 나 안 해요. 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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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나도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거든. 솔직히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인데 방금 했다고? 아 오킹님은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무거우시고 약간 그러네요? 어떻게 보였길래? 그래서 어제 그 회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마 거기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내가 내 관점에서만 얘기를 할게. 없었던 얘기를 지어내거나 남들한테 피해가 갈 만한 얘기는 절대 안 하고. 와가지고 내가 소루한테 야! 서염사 술 사오라니까 왜 빈손으로 하니까 파티룸 우리가 빌린 건 생각도 못하고 제가 술을 왜 사요? 소름 그 방송에서 억울한 말투 있죠? 제가 술을 왜 사요? 아니 우리가 이 파티룸 오십만 원짜리야. 그러니까 구라치지 말래. 파티룸 안 잡아봐가지고 이 새끼 얼마인지도 몰라. 심지어 그 돈 와디드가 다 냈어. 술 안 살 거래. 자기는 술 안 산대. 그래서 딴 사람이 사왔잖아. 씨. 그건 이제 우리가 돈은 다시 다 주기로 했어. 우리가 어 우리가 우승팀에서 어떻게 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현석이가 제일 늦었다 그랬잖아요. 소름이 제일 늦어가지고 형 어디로 가요? 형 주차장에서 내렸는데 아이 씨발 택시 타고 오는데 왜 주차장에서 내려? 입구에서 내리면 되잖아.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내리라던데요? 그거는 차 갖고 오는 사람이고 차 갖고 오는 사람들 주차장이고 아니면 그냥 입구로 들어오면 되잖아. 현석이 만나가지고 그랬어. 되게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구나. 그게 좀 마음에 걸려 있었나봐. 회식할 때 술 먹고 막 그러는데 현석이가 이러고 있다가 뭐 또 이상한 짓을 했어. 보고서 웃었다? 그러니까 갑자기 어? 왜? 손 많이 가는 타입? <laughs> 막 이지랄하고 있어. 어우 진짜 손 가고 싶네. 그래서 막 인중에다가 그냥 진짜 중지 존나 꽂고 싶어. 어우 씨. 그 스트리머들끼리 궁금한 거 있잖아. 방송에서도 말했지만 진짜는 이거일 것 같은 것들 말고 무슨 느낌인지 알죠? 누가 소울한테 아니 근데 그 소울음님은 진짜 실력으로 하는 건가? 소울음 존나 빡쳐가지고 저 진짜 아! 저 진짜 제대로 저 진짜 목숨 걸고 했어요. 그 방송에서 억울할 때 나오는 그 소울음 말투 있어. 아니 나 사람들이 그 얘기할 때마다 진짜 답답해 뒤질 것 같다고. 목숨 걸고 했는데 일부러 졌다고. 저도 진짜 답답해요. 저도 진짜 옛날에는 아 그래도 내가 진짜 진짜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열심히 해도 안 된단 말이에요. 핏대가 막 서가지고 우리가 아 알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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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해주는데 앞쪽에 앉아있던 한 사람이 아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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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그렇게 내려갈 수가 있나? 그때 협창 제대로 나고 소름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까? 하면서 소름 유튜브 딱 들어갔다. 아 아 이게 옛날에는 되게 특색이 있었는데 하면서 이제 막 얘기해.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는 유튜브 전문가여가지고 유튜브계의 피를로 빅헤드한테 다 하나씩 고민을 털어놔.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. 이만큼씩 모여. 울프도 우리 반대편에서 막 술 먹고 혼자 양주 갔거든. 울프가 막 양주 홀짝홀짝 먹고 있다가 어? 지금 유튜브 얘기하는 거예요? 하면서 <laughs> 울프도 오고 빅헤드가 막 한 명 한 명 딱 해가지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바꾸시는 게 좋고 장담하건대 이런 식으로 썸네일이나 이런 거 이렇게 바꾸셔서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보다 조회수 한 다섯 배가 더 나올 거라고. 난 나중에 있잖아, 나 인생 조져가지고 나중에 다단계 하게 되잖아. 빅헤드랑 같이 할 거야. 야 이거 이거 잘해. 어 설명 이게 또 자기가 아는 부분이니까 얼마나 잘하는 거야. 빅헤드가 이렇게 하다가 아이 근데 저는 그냥 얘기하는 거고 사실 진짜는 여기죠. 이 사람은 사기꾼이야 막 이러면서 이제 얘기해. 빅헤드는 컨텐츠 고민을 존나 한대. 기획해서 해봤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런데 이 사람은 집에 앉아서 얘기만 하면 돼. 이러니까 이게 사기꾼이라는 거야. 이 형 유튜브 들어가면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그냥 앉아서 얘기 주댕이만 털으라고 한다고. 여러분들 제가 시장 가가지고 이런 야방을 한번 해볼까요? 막 이러면서 이제 내가 기획한 거를 컨텐츠를 얘기해. 그러면 너 혼자 시장을 갔다 와서 시장 갔다 온 썰을 풀어라. 이래버리니까 이게 진짜 대박이라 무조건 이거 이 말 들으라고 하면서 이제 내 쪽으로 전달해. 나도 약간 그래도 유튜브 이후에 어떻게 됐건 또 나름 떡상했고 유튜브가 또 잘 돼 있는 편이고 이러다 보니까 할 얘기도 솔직히 많아 나도. 그리고 이제 얘기도 좀 주댕이를 좀 잘 잘 터는 편이잖아요. 내가 잘 몰라도 잘 털어요.
유튜브를 운영하는 전반적인 그런 거를 난 당연하게 생각하고 했던 것들이 남들한테는 당연하게 아니었던 거지. 막 사람들 완전 집중해서 듣고 우리 팀들이 이렇게 옆에서 듣고 있다가 오킹님이 그 정도냐고 막 말해. 옆에서 빅헤드는 이렇게 해보라고 <laughs> 이렇게 해보라고 막 이러면서 야 내가 맨날 똥 싸고 골딱이라서 네가 그런 거지 나랑 괜찮아. 지수소녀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나한테는 안 물어보고 빅헤드한테만. 빅헤드는 막 얘기하다가 근데 요 형이 그런 부분은 이 형이 더 잘할걸요? 오킹님 뭐. 야! 나 잘, 나, 나 되게 잘 알아. 너, 너 되게 좋아. 나 되게 좋아. 나한테 물어보면 더 좋은데 너 왜 얘한테 얘기하니? 심지어 엠씨엔 계약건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개빠삭해. 그 엠씨엔 계약 아직 안 돼 있는 애들도 많고 얘기해가지고 안 들어가도 돼. 근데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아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이상한 헛소리 하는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거 원딜도 존나게 못하면서. 그래가지고 나한테는 잘 안 물어보는 것 같았어. 나 좀 섭섭했어 이거는. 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걔한테는 얘기 안 했지만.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유튜브 얘기하고 지수소녀랑 또 썰이 있어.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이거로 이만큼 따라놓고 이게 소주 한 잔이라는 거야. 누가 봐도 한 잔이 넘는데 오킹님 이거 한 잔이죠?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막 물어봐. 그건 한 잔 넘는데? 안 넣는데? 막 이래 갑자기. 내기할래? 내기 하시죠? 뭐 할래요? 큰 컵에 따라주는 만큼 먹으라고. 어 콜! 무조건. 그래 주는 대로 먹기. 내가 이겨가지고 그거 술 한 잔 넘었는데 내가 술 이만큼 따라줘가지고 마셔가지고 뭐 방송에서 오킹님이 나한테 술을 먹였네 마네 막 이지랄하기 없게. 어 마찬가지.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. 다 따라 먹는다고 생각할 거야. 자기가 소주잔이 없었거든요. 소주잔을 사오겠대. 지수소녀 편의점 가 있는 동안 혜연님이 잠깐 줘보래. 이거 한 잔 안 넘겠는데요? 나 그때까지도 혜연님이 나보다 어린 줄 알았거든요. 아휴 지수소녀랑 똑같구만. 아유 뭐 술을 먹어보면 얼마나 먹어봤겠어 했는데 알고 보니 누님이셨어. 누님인 줄 몰랐어. 나 누나인 줄 몰랐어. 아 아니에요 하고서 나도 이제 달달달 떨기 시작했죠. 좆됐다. 그래서 지수소녀 이렇게 와. 오케이 잠깐 일로 와보세요. 그 제가 졌어요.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 편의점 가가지고 소주잔을 사면서 갑자기 쫄려가지고 이거 그냥 하지 말죠. 그래 그럼 우리 하지 말자. 근데 확인은 해보자. 아 그럼 확인은 해보자. 싹 해서 따랐는데 한 잔이 안 넘은 거야. 난 당연히 넘을 줄 알았거든. 아싸! 아, 빨리 따라 빨리 따라 일로와. 대 대 딱 대. 안 하기로 했잖아. 안 하기로 했잖아. 그냥 졸렬 소녀도 아니야. 어떻게 이렇게 졸렬하게 이루 말할 수 없냐? 안 하기로 방금 해놓고 자기가 이기니까 술잔 따르겠디야. 지금 이거 따라져 있는 만큼 너도 따라서 같이 먹자. 둘이 똑같이 따라서 딱 해서 딱 하면서 아주 그냥 어우 그때 좀 졸렬했어. 지수소녀가 조금 그랬어. 어, 졸렬 소녀였어. 세 시 반 네 시쯤 돼가지고 우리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 빨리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 이제 있었어. 얌얌님 말투 있어요. 아이고 저기 해가지고 그거 했는데 이거 언제 끝나서 이거 언제 갈 거야? 얍시렁 얍시렁 하면서 본인의 주장을 다 해놔. 빨리 들어가려면 이게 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, 이거 오킹님 언제 갈 거야? 아 일어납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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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나랑 현석이랑 제일 마지막에 나와가지고 현석이한테 뭐 어디 갈 거냐? 그러니까 강남 친구네 집에 갈 거라 해가지고 나는 여기 사우나 간다? 사우나 안 가고 어디 갈 것 같은데? 사우나 안 가시고 어디 가세요? 어딜 가? 내일 우정이 따로 만나. 어 얘기 뭐 나 뭐 뭐 안 숨겨. 어, 형, 어, 어디 가시는데? 어, 어 사우나 아니고 딴 데 가려는 것 같은데? 이 새끼는 내가 공개 한 줄도 모르는 것 같아. 난 내일 만나. 미친놈아. <laughs> 내일 여기서 만나. 어? 뭔 소리야? 어, 어, 아우, 그래? 음, 그래? 택시 딱 오니까 그 전까지 협창내다가 오킹 형님 오랜만에 봤는데 오랜만에 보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막 이씨 만화 찍고 있어 지 혼자서. 이러면서 갑자기 안 와. 술도 많이 안 먹었는데 나는 씨 이 새끼 어디 각막에다가 대본 써는 줄 알았어. 어, 오킹 형님 그래서 감사합니다. 어 그래 하고서 나 창원 그쪽 되게 많이 가니까 그쪽 많이 놀러 갈게. 창원을 왜 와요? 여자친구가 경상도 쪽이야. 어, 여자친구 어딘데요? 그 거기 저 거기 거기랑 저랑 뭔데요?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이 새끼야. 빨리 가. 오랜만에 반에 그만해 가! 알겠습니다. 하면서 키도 존내 커가지고 이러고 타야 돼 얘가. 이러고 택시 뒤에 앉아있는데 무슨 생각나냐면은 센가치 히로 보면은 팔 여덟 개 달리면서 안경 쓴 그 아저씨 있어요. 뭔지 알아요? 팔이 존내 길어. 또 쫙 내려 찡 하면서 찡 내려와. 그러면 현석이 이러고 딱 앉아있어. 그래서 내가 어 안녕 잘 가니까 이러고 있다. <laughs> 그냥 인사하면 되지. 이러고 인사하더니 이러고 인사하더니 쭉 가더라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.